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차니의 차니입니다. 자, 제가 오늘 26번째 시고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드리고요. 꼭꼭 하고요. 동시 더 읽어드리고, 아니, 동시를 하면 좋겠는 시가 있으면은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26번째 시의 첫 번째 시는 길을 가다와 동생 손톱이에요. 자, 그러면은 길을 가다라는 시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길을 가다, 이준관. 길을 가다 문득 혼자 놀고 있는 아기새를 만나면 다가가 그 곁에 가만히 서 보고 싶다. 잎들이 다 지고 하늘이 하나빈까지 끝에 걸려 떨고 있는 그런 가을날. 혼자 놀고 있는 아기새 만나면 내 어깨와 아기새의 그 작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어디든 걸어보고 싶다. 걸어보고 싶다. 여러분들은 길을 걸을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저는 마음이 아주 차분해질 것 같고 책을 읽고 싶은 기분이 많이 들 것 같아요. 바람도 이렇게 휘잉 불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일지 생각해 보시고 가족에게 말해 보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시 동생 손톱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동생 손톱, 서재환. 놀다 온 동생 손은 꼬질한 검댕이 손. 비누로 씻었다지만 손톱 밑이 새까매요. 다 못한 바깥놀이가 손톱 밑에 숨었어요. 하얀 종이를 펴놓고 손톱을 깎아주면 자꾸만 문 밖으로 눈길 주는 동생 따라 손톱이 종이 밖으로 톡톡 튀며 달아나요. 여러분들은 손톱을 엄마가 이렇게 잘라주실 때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저는 손이 이렇게 잘못돼서 이거 깎일까봐, 손이 다칠까봐 불안하기도 하지만 이 깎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동생이 있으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동생에게 깎아줘 보세요. 저는 동생이 없으니까 형에게 깎아줘 볼게요.
그런데 비밀은요, 형이 무서워서 깎기 싫대요. 이건 비밀이에요. 쉿, 우리 형한테는 진짜 비밀. 자, 그리고 다음 시 예고를 알려드릴 건데요. 다음 시는 바로 27번째 시고요. 그때는 아기 이름과 모래성을 읽어드릴 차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에도 아주 건강하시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